안녕하세요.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2018 남북정상회담 우표입니다. 예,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남북정상회담이 있었는데 정상회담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표첩을 발행했습니다. 이 안에 뜯어보면 이것이 들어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19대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같이 만났습니다. 판문점에서. 이렇게 열면 평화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글이 있고, 한반도 평화의 이정표, 그 다음에 2000년 남북정상회담, 2007년 남북정상회담, 2018년 남북정상회담에 대한 요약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김대중 대통령, 15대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이 만나고, 그 다음에 16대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과 김정일이 만나고, 다시 19대 대통령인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. 이 가운데 보시면 우표 둘이 만나는 그걸 우표로 나왔는데요. 사실 이것보다 여기 보시면 한반도 평화를 위한 여정에서 여기 그 도보다리나 그 대화하는 거, 도보다리에서 대화하는 거나 여러 가지 사진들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꼭 수집할 만하고, 작년 8월에 예약을 받아서 그 9월에 배송받은 남북 정상회담 우표였습니다.